안녕하세요. 지금 시간은 새벽 3시 48분이고요. 매실차랑 함께 시작하는 시원하고 상콤한 새벽입니다. 읽는 책은 이번에 새로 산 저속노화 식사법인데요. 이 책은 다이어트 할 때 뭐를 먹지 마 이게 아니라 어떤 음식을 어떻게 먹어야 되는지 정희연 교수님의 그 특유의 다정한 문체로 써주셔서 재밌고 유익하게 보고 있어요. 오늘은 비가 와서 아파트 헬스장으로 운동하러 왔어요. 조용한 헬스장이네요. 혼자 있으니까 좀 무서워서 TV를 켜봅니다. 오늘 아침은 어제 먹다 남은 양배추 샐러드에 토마토 넣어서 먹고 당근이랑 같이 넣어서 먹고 아몬드 이렇게 먹으려고요. 아들은 배 깎아주려고 했는데 냉장고에서 <laughs> 이걸 먼저 발견해버렸어요.
이거 내가 사왔어, 마트에. 안 돼!
<laughs> 예준 이거 먼저 먹고
이거 아니에요.
나눠줄게.
아니에요.
깔 수 있겠어?
이도 있겠어? 손에 묻었다.
손에 묻었어? 닦어 닦어. 수건으로.
애들이 손에 묻었는데.
예준이 손에 묻었어? 맛있어? 이렇게 먹습니다. 이거 매워 매워.
아니, 치킨이야?
엄마가 먼저 한번 먹어볼게. 매워 매워.
달콤한 냄새 나네.
그래? 매콤한 냄새인가?
응.
<laughs> 엄마가 매운가 안 먹은가 먼저 먹어볼게.
응?
매운가 안 매운가 먹어볼게. 먹어보고 줄게.
달콤해?
조금 매워.
맛있어?
맛있긴 한데 다 식었어. 식어서 좀 질기다. 제 아가들이 제일 좋아하는 동화책 시리즈예요. 이렇게
아니, 이거.
잘 알려진 이야기들이 많습니다.
이거.
이게 더 좋아? 이건 저희가 산 건 아니고 아파트에서 나눔받은 거예요. 너무 유용하게 잘 읽어주고 있습니다. 읽어볼까?
응.
다녀올게요. 오메 오메 조심 조심.
아까.
엄마 다녀올게.
근데 빨리 입어야 돼?
안녕 해야지.
빨리 입어야지.
왜?
엄마 지금 얼른 나가야 되니까. 자, 바지도.
다녀오겠습니다.
퇴근하고 아가들 데리러 갑니다.
오, 나 그냥 공기 엄청 좋다.
오, 진짜 선선해.
어, 마지막에도 진짜 막 끄끄했는데 비가 뭐냐. 애기들 그 뭐냐 다음 달에 생일인데 오늘 이제 어린이 파티 해가지고 할머니 딱 드시라고 한 거예요.
<laughs> 주신다.
네, 딱 생일달 생일달. 네, 이게 생일달 생일달.
아이고, 고맙습니다.
나눠 드시라. 가자 가자.
고맙습니다.
아니 가는 거 아니야. 우리 아니야 가자.
아유, 할머니 드리려고 가져온 거야.
너가 이거 들어 이거.
아니. <laughs>
아니. 포크.
꼭꼭 씹어.
응. 포크.
포크 줄까?
생일 선물도 받아왔어요. 네, 오자마자 듣고 있습니다. 뭐예요, 예준아?
뭐야 근데 선물?
몰라. 아주 부피가 아주 커. <laughs> 부피가 아주 커.
어? 응. 아까 뭐 블럭 막 써져 있던데.
<laughs>
물려.
블럭이야?
이거 까도 돼?
까봐. 떨어진다. 다시 해봐. 자, 공이 후, 떨어진다.
엄마 이거 해줘. 엄마 이거 해주세요.
<laughs> 엄마 해줄게. 이렇게 갖고 노는 거예요.
이거 해줘.
<laughs> 현준이가 축구도 하고 불도 끄고 의사 선생님도 하고 다 하네.
안 돼.
잘 나왔네.
이거 봐봐. 많이 있으면 안 되는데.
오늘 저녁은 카레입니다.
운동 많이 있으면 안 돼.
애들 좀 먹여줘요 좀.
<laughs>
애들은
그래. 부서뜨리면 안 되지.
애들은 엄마 있으면 아빠는 뒷자리 가려면.
<laughs>
엄마가 나를 태워라.
해줄게, 해줄게, 해줄게. 오늘 다 같이 6시 반에 일어나서
자, 출발.
무서운 거, 무서운 거.
<laughs> 산책하러 나왔습니다. 나팔꽃이 너무 예쁜 현준이에요.
예뻐? 하누나 예뻐? 나 케이크 가져가.
꽃이 아야 하는데 그러면?
안 돼. 만지면 안 돼. 그때야도 이거 데리고 가.
어서 가자. 아, 그 까마귀구나.
어.
와, 진짜 귀여워.
까마귀야?
골든 소보루는 뭐야. <laughs>
자, 이제 얼른 골랐으면 뛰어자.
아니.
저는 치킨 콥 샐러드로 샀습니다.
오, 저기. 자, 됐다.
맛있네.
응?
얼마네?
실제로.
이렇게 고양이가 먹는 거야.
이건 아니지. 아, 사실 나 오늘 내가 맹문이 먹고 싶었어.
맞아.
카는 이게 나왔어요. 저는 진우밖에 모르는데 얘는 애비래요.
애비가 복근이란 뜻이야.
아, <laughs> 그래? 몰랐네.
그러니까 캐릭 이름이 복근남이야, 복근남.
<laughs> 저희는 내일 결혼식 장소인 안산으로 가고 있고요. 거창휴게소에 들렸습니다.
네, 오빠 먹는.
엄마 이거 까주세요.
제 거 저녁은 단백질 음료랑 바나나예요. 응? 예준아, 지금 먹지 말라니까. 어메, 너 매운 거 골랐구나. 아이고, 안 돼. 매운 거 골랐는데 이미 까버렸네. <laughs> 이건 안 매운 거야, 다행히.
이건 안 매워? 이거는?
<laughs> 맵지? 태어나서 처음 먹어보니.
이거는? 엄마 이거는?
안 돼, 예준아.
아니야, 매워서 할머니 거 먹어야겠어.
이따 맘마 나오니까 맘마 다 먹고 먹자.
아, 이거.
안 돼, 현준이 까지 말고 맘마 먹고 까자.
나 매워서 안 먹어.
완전 딸기향 맛 나.
야, 딸기는 성나는데 지금?
딸기 먹고 싶어.
아,
그런가.
엄마 이거 먹고.
애들 아니.
많이는 안 들어있네.
어우, 맵다.
매워?
아니, 매운 색깔 매운데?
매운 새우깡 매워?
응.
<laughs> 5시간을 달려서 드디어 도착했어요. 어서 오세요. 여기 친척분이 숙소를 잡아주셔가지고 그쪽으로 왔습니다. 해고. <laughs> 와, 기차 지나간다.
나는 자기 기차.
차야, 안녕.
기차야. 마마.
다음에 또 만나.
기차.
아가들은 어제 6시 넘어서 잤는데, 아니 12시 넘어서 잤는데 오늘 6시에 일어났습니다. <laughs> 엄마는 새벽 4시 반. 야야야, 뱉지 마. 오, UNI, 닥터 에버스.
어, 세 개.
아, 3개구나.
연달아 연결해서.
오, 그래도 이 건물 하나에 피부과가 3개나 있어.
과일집이 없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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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과일집 없다, 여기는.
집 앞에 산책하러 나왔습니다. 날씨가 너무 시원해서 좋아요. <laughs> 어머니께서 전복 미역국 사다 주셔가지고 아침으로 먹으려고요.
전복 여기 있네. 통으로,
맛있겠다. 껍질까지. <laughs>
이야, 자연주의네. 가위도 없는데?
아, 가위 없어.
아, 가위는 있었어, 아까.
아,
안 돼. 엄마 이거 하면 안 돼. 하면 안 돼.
맛있다.
아니, 나
미역국 너무 맛있는데?
어?
미역국 너무 맛있는데?
없다. 쓰레기통 있는데.
엄마 손?
원래 부부는 그렇게 하는 거야. 나중에 그렇게 평소에도 알아놔야 돼 이제.
아가들은 케이크 먼저 <laughs> 먹고 싶다고 해서 먹고 있고요. 이거는 망고 크림새우 많이 가져왔어요. 당근 케이크 4개째 아니야?
여섯 개째 아니야?
<laughs> 몇 개를 먹는 거야?
아이고야.
우와.
그렇지, 사과 잘했어.
<laughs> 미안해.
안 튀었어?
싸. 나는 괜찮아. 앉아서 먹어.
다행히 이거 막아줬네.
<laughs> 일로 와. 현정이 엄마한테. 먹자, 먹자. 6시 넘으면 할인한다고 해서 6시 반에 맞춰서 왔어요.
어디서 번데기.
입구에 있는 식당에서 저녁부터 먹으려고 왔습니다. 이건 순댓국이랑 돈가스.
앞접시 하나씩. 하나씩.
아, 먹자, 먹자. 한 번만.
자, 한 번만. 이거 상이 불안하다.
<laughs> 맛있겠다, 순댓국.
응. 알아서 먹으러 하자, 그냥.
돈가스 맛있나 봐. 엄청 잘 먹어.
배 고팠네, 살짝.
<laughs> 짱구 같다.
응?
짱구 같아.
밥.
<laughs> 현준아, 돈가스 맛있어?
알았어.
<laughs> 왜 뱉어? <laughs>
엄마도. 안 돼, 이제 그만.
코끼리 열차 타러 왔어요. 사람이 우리밖에 없나? <laughs> 현준아, 빨리 와. 어서 오세요. 뭐야?
막 놀이공원 놀이기구 같은 거.
탈 수는 있겠지만 아가들이.
애기들 있으니까. 하려면 나중에 한 10년 지나야 돼.
아.
10년 지나야 애들 이제 초등학교 고학년 돼서.
<laughs> 회전 목마 같은 건 탈 수 있는데.
여기 막 뭐 하나 보다. 할까?
이거 타면 당연히 멀미하지.
이거 찍어와도 돼, 한 번만?
<laughs> 아, 타고 싶어?
아.
너무 무서울 것 같은데.
그래도 타고 싶다.
신랑은 놀이기구 타는 거 진짜 좋아해서 저기 탔습니다.
엄마 먹어.
<laughs> 보기만 해도 멀미가 난. 우왕. 우후. 무서운데 아니겠지?
흔들린다, 흔들려. 같이 가. 어지럽다. 괜찮아? 괜찮아? 오, 너무 빠른데? 무섭겠는데?
꼭 잡아야겠다.
탈 수 있을까?
여기 엄마 여기 있다, 엄마.
무서워.
신난다.
신난다.
재밌다.
와. My God.
이건 아빠 살려.
난리 났다.
자, 됐다. 이건 이제 다 빠빠 안녕.
<laughs> 예준이가 미안하대. <laughs> 아이고. <laughs> 태어나서 처음 먹어보는 초코픽. 근데 별로 맛이 없나 봐. 이거 안 먹네.
아, 그래?
어. <laughs> 구운 감자가 맛있지. <laughs> 진짜 놀이기구 타는 날이 오다니.